안녕하세요, 선재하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팀은 아프리카 최초의 월드컵 개최국이기도 했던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개최국의 귀환, 그러니까 이천십 월드컵의 개최국이자 아프리카 국가 최초의 개최국이기도 했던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 팀이 십육 년 만에, 즉 너무 오랜만에 월드컵 무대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분명히 천구백구십육 네이션스컵 우승, 최근에 이천이십삼 네이션스컵 삼 위를 달성할 정도로 아프리카에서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그들이었지만 유독 월드컵과의 인연은 개최 이후 멀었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최종 예선에서 오 승 삼 무 이 패를 기록하며 조 일 위 등극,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했는데요. 게다가 같은 조에 아프리카의 강호 나이지리아를 제치고 이룬 성과라서 더욱 의미가 있고 환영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이 팀의 감독은 벨기에 출신의 휴고 브로스로 안더레흐트를 이끌 당시 설기현을 지도했던 감독으로 알려졌기도 합니다. 다만 안더레흐트 리그 우승 이후 팀을 이곳저곳 옮기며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다가 이천십칠 년 네이션스컵에서 카메룬을 이끌고 우승을 차지해 다시 주목도를 받았고 이천이십일 년 남아공의 지휘봉을 맡으며 그의 전설은 시작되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천이십삼 네이션스컵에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사 강의 신화를 이룩한 모로코를 십육 강에서 이 대 영으로 꺾는 피란에 이 대회에서 사 강에 진출하는 업적을 달성했고, 이에 그치지 않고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는 십육 년 만에 월드컵 본선을 진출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게다가 십육 년 전에는 개최국 자격으로 자동 진출한 것인 점을 감안하면 이천이 한일 월드컵에서 자력으로 진출한 이후 이십사 년 만에 이룬 성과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최근에 음보카지의 시카고 파이어 이적설에 관하여 인종차별, 성차별 관련 발언을 해 구설수에 오르는 등 분위기가 안 좋은 부분은 있지만 분명히 이번 대회에서 무서운 다크호스임에는 변함이 없는데요. 그렇다면 본선에서 브로스가 펼치는 남아공의 스쿼드는 어떻게 구성될까요? 남아공의 선봉장, 즉 피니셔의 역할을 맡을 선수는 번리 소속의 라일 포스터입니다. 남아공 스쿼드 내에서 유일한 프리미어리거이기도 한 그는 빠른 스피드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침투 플레이가 장점인데요. 다만 득점 능력이 특출나지 않지만 현재 번리에서도 주축 공격수인 만큼 남아공에서 주목할 공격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측 윙어 자리를 두고 경쟁이 예상되는데요. 그 주인공들은 바로 알 에티파크 소속의 모하우 은코타와 올랜도 파이러츠 소속의 체팡 모레미입니다. 공사 년생으로 남아공의 초신성이기도 한 은코타는 뛰어난 발재간과 이따금씩 나오는 로빙 패스, 그리고 좋은 킥력으로 나오는 중거리 슛이 일품인 선수입니다. 게다가 올해 데뷔해 벌써 일곱 경기 출장, 두 골을 기록하는 등 점점 남아공의 주축으로 자리잡고 있어 이번 대회에서 주목할 만한 유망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모레미의 존재도 언급할 수 있는데요. 빠른 발을 이용한 치달과 발재간을 이용한 드리블이 장점인 한신자를 닮기도 한 그는 침투 능력도 좋아 이따금씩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이기도 한데요.
안녕하세요.
은코타가 있어 주전은 보장하기 힘들지만 분명히 주목할 수 있는 윙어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좌측 윙어에는 모레미와 같은 올랜도 파이러츠 소속의 오스윈 아폴리스가 나설 것이 예상되는데요. 우수한 축구 지능에서 나오는 뛰어난 발재간과 센스, 이를 뒷받쳐주는 크로스와 침착성이 돋보이는 그는 남아공의 주축 윙어 중에서도 자리가 보장됐다고 생각되었을 정도로 주축의 윙어인데요. 앞서 언급한 은코타와 모레미가 과감한 스타일이라면 아폴리스는 침착한 스타일인 만큼 반대 윙어와의 조화가 주목할 만합니다.
이선, 즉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설 선수는 올랜도 파이러츠 소속의 시포 음블레가 될 것입니다. 기술과 연계 능력이 장점인 그는 공격형 미드필더임에도 태클, 인터셉트 등 수비 능력도 준수한 공격형 미드필더인데요. 마치 한국의 이재성과 같다고 할 수 있는 그는 남아공의 주축인 만큼 이번 대회에서 모습을 드러낼 것이 유력합니다. 삼 선에서 한자리에 나설 미드필더는 마멜로디 선다운스 소속의 테보호 모코에나입니다. 남아공의 부주장이기도 한 그는 연계 능력이 좋아 중원의 사령탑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게다가 킥력도 좋아 이따금씩 나오는 로빙 패스와 중거리 슛이 일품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면에서도 우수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코에나와 함께 파트너를 이룰 자리를 두고 전술에 따라 번갈아 기용될 것이 예상되는데요. 공격적인 느낌이라면 올랜도 파이러츠 소속의 찰렌테 음바차, 수비적인 느낌이라면 톤델라 소속의 스페펠로 시촐레가 그 주인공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킥력이 좋아 중거리 슛이 일품인 음바차는 공격적인 능력으로 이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 선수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아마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할 시 그가 기용될 것입니다. 음블레가 못 뛰거나 벤치 전술을 둘 경우 이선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요. 야야 투레처럼 야야 시촐레라고 불리기도 하는 시촐레는 우수한 활동량과 몸싸움, 인터셉트 능력이 뛰어난 박스투박스 유형의 미드필더인데요. 게다가 발기술도 있어 공격적인 능력도 갖춘 그이지만 수비적인 능력이 있어 수비적인 전술을 펼칠 때에는 그가 기용될 것이 유력합니다. 아, 주전에 가까운 유형은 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우측 센터백 자리를 두고 경쟁이 예상되는데 그 주인공들은 슈테아우아 부쿠레슈티 소속의 시아봉가 은게자나와 올랜도 파이러츠 소속의 은코시나치 시비시입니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큰 키에 경로를 예상하고 차단하는 능력이 뛰어난 등 축구 지능이 좋은 은게자나는 후방 연계 능력도 우수해 현대 축구에 걸맞은 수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유럽 무대에서 여러 국제클럽 대항전에도 나선 만큼 경험도 풍부해 이번 대회에서 꼭 필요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칠십칠 센티미터로 센터백치고 조금 애매한 키이지만 낙하 지점을 이용한 헤더와 경로 차단 능력이 준수한 시비시는 은게자나만큼 대표팀 내에서 입지가 단단한 것은 아니지만 그의 능력이나 최근 기용된 횟수를 보면 충분히 경쟁 대상으로 주목받을 만합니다. 왼쪽 센터백에는 시카고 파이어 소속의 음베케젤리 음보카지가 나설 것이 유력합니다. 공오 년생으로 수비진에서 초신성으로 평가받는 그는 빠른 주력을 이용한 뒷공간 커버와 길목 차단이 장점인데요. 게다가 왼발을 이용한 롱패스가 있어 공격적인 면에서도 무서운 선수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대표팀 데뷔를 했음에도 벌써 아홉 경기나 선발로 뛸 정도로 남아공에 주목받는 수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감독인 브루스에게 인종차별을 당했던 만큼 그와의 관계 여부가 이번 대회에서 주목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측 풀백으로 나설 선수는 마멜로디 선다운스 소속의 콜리소 무다우입니다. 축구 지능이 우수하고 기본적인 수비 판단 능력이 뛰어난 그는 이따금씩 득점도 터뜨리는 공수 양면 밸런스가 좋은 선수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번 대회에서는 주축으로 모습을 드러낼 것이 유력합니다. 좌측 풀백으로 나설 선수는 무다우와 같은 소속팀인 마멜로디 선다운스 소속의 오브리 모디바입니다. 발기술이 좋고 킥 능력이 우수한 전형적인 공격형 풀백인 그는 이따금씩 프리키커를 맡기도 할 정도인데요. 게다가 대표팀에서는 주축 중에 주축인데다 소속팀에서도 무다우와 양 측면에서 파트너를 이뤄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십육 년 만에 본선 무대에 오르는 남아공. 이 팀의 골문을 지킬 수문장 역할을 할 선수는 마멜로디 선다운즈 소속의 로넨 윌리엄스입니다. 빠른 반사신경을 이용한 슈퍼세이브가 강점인 그는 페널티킥 선방 능력도 우수해 승부차기에서 강점을 보이기도 한데요. 게다가 남아공의 주장인 만큼 이제는 남아공을 대표하는 인물이기도 한데 삼십삼 세에 처음 나서는 그의 월드컵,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는 더욱 특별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월드컵 예선과 최근 치른 네이션스컵에서 이 포메이션을 펼쳤기 때문에 본선에서 주로 사 이 삼 포메이션을 펼칠 것이 유력합니다. 공격 부분에서 주목할 점은 양 윙어인데요. 우측에 배치된 은코타 또는 모레미는 과감하고 저돌적인, 아폴리스는 침착한 돌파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언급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적은 확률로 쓰리백을 구상할 가능성은 있다만 좋은 결과를 낸 적은 없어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본선에서 확실히 남아공은 전력만 본다면 취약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프리카의 강호 나이지리아를 넘고 올라왔다고는 하지만 포스터를 제외하고 빅리그는커녕 유럽에서 뛰는 선수도 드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최근 브루스 감독이 음보카지와 그의 에이전트에 대한 인종차별과 성차별적인 발언은 대표팀 분위기를 더욱 와해시키기에 충분했죠. 하지만 스쿼드 대부분이 올랜도 파이러츠 소속이거나 이었던 선수들이 즐비한 만큼 조직력 부분에서는 좋고 양 풀백 듀오와 주전 골키퍼도 마멜로디 선다운스에서 혼밥을 먹으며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 합이 맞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파나 바파나, 직역하면 남자 중에 남자라는 뜻을 가진 별칭을 가진 이들은 어쩌면 이 대회에서 다크호스라고 평가할 수 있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 다만 이번 네이션스컵에서 네 경기 여섯 실점을 기록하는 수비 불안은 그래도 우리나라가 해볼 수 있을 만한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공교롭게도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당시 개막전 매치업이었던 남아공 vs 멕시코, 십육 년 만에 같은 개막전 매치업이 홈 어웨이를 바꾼 상태로 이루어졌다는 점이 주목점이기도 하네요. 이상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대한 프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